이렇게 갔다가 최근에 뚫은 길인데 요쪽 여기 샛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샛길로 들어가면 또 조금 더 아기자기한 숲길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입니다. 오늘은 어, 한국 한인식당 콩이야기를 가려고 그래요. 아, 맨날 가는 곳이죠, 저한테는. 거기가 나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식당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굳이 뭐 이게 비유를 하자면 김밥 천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 더 좀 더 맛있는, 손맛이 좋은. 근데 해외에서 그 정도 수준이면 되게 맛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아한답니다. 좀 멀더라도 뭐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또 그쪽 식사를 한 다음에 그쪽 뒤쪽에 그 반캉 뒷길이 있어요. 거기가 되게 라이딩하기가 되게 좋은 곳이죠. 음, 근데 이게 콩약이 가는 길 큰 도로에 저기 늘 가끔씩 경찰 단속이 있거든요. 아, 그거 그때 귀찮은데. 가끔씩 면허 단속 또는 마약 단속이 있어요. 그냥 마약 단속이면 그냥 넘어가는데 면허 단속은 면허증 보여줘야 되니까, 아, 뭐 나야 뭐 면허 있지만 귀찮아요. 없기를 바라며, 지금 내가 이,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지금 가는 길에 오토바이, 경찰 오토바이가 지금 가는 걸 봤거든요. 음. 아, 아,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금, 지금 두 시가 됐네요. 두 시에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배고픕니다. 음. 아, 역시 단속이 있네요. 어쩐지 느낌이 그렇더라고. 오토바이 단속인가 뭔가. 어, 내가 보니까 마약 단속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음, 오늘 마약 단속이에요. 여기 요즘 마약 단속 철이에요. 그래서 치앙마이가 옛날에는 마약 굉장히 심하게 했다더라고요. 뭐 대마초부터 해서 어, 아편 중독도 많았고 그랬대요. 그러다가 막 요번에 짠유튜브에서도 얘기하는데 이제 대대적으로 이렇게 개혁을 했대요. 그래서 막 마약 단속, 마약 중개업자 다 잡고 저기 마약하는 사람들 다 잡아들이고, 음, 그래서 발전된 게 이제 비건 채식식당 같은 게 굉장히 어, 발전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잘 좋은 일이죠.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관광객도 많이 오고, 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막 대마초 같은 건 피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예. 아우 씨, 또 비 온다. 아이고, 어떡하냐. 비가 살짝 오나요? 아, 야, 왼쪽에 지금 오토바이 큰 게 지금 가고 있는데, 어, 멋있어요. 로드 저길 저를 몰라 부르는지 모르겠네. 음. 어, 그것도 여성분 같기도 하고 머리가 굉장히 기시네요. 살짝 옆에 붙어볼까요? 음.
이건데, 와우, 혼다 멋있다. 네. 음. 저런 거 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데프콘 씨가 저, 저런 거 큰 거 타는 거 좋아하는 것 같던데. 네. 와, 다 왔어. 와, 얘기하는 사이에 금방 와버렸어. 와, <laughs> 깜짝이야. <laughs> 여기, 여기 오른쪽 홍약이 보이시죠? 와, 씨. 야, 말하면서 오니까 금방 오네? <laughs> 어, 요런 거 좋네요. 어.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아, 또 라면에 김밥 가는 건가? 아, 라면에 김밥 가는 건가요? 자, 밥을 먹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휴. 어, 개인적으로 여기 뒷길을 좋아해요. 네. 콩약이 뒷길로 가면은, 아, 저기 뭐야. 뒷길로 해서, 여기 뒷길로 해서 반캉왓 뒷길로 해가지고, 여기 이쪽 쭉 가면 사원이 있어요. 언덕으로 올라가면. 근데 그쪽으로는 안 가고, 아마 반캉왓 쪽으로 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여기 뭐 배수공사를 하네요. 음. 네. 원래 사실, 사실 최근에는 후식으로 콩약이 밥 먹고 저기 나까마라는 버블티가 있어요. 거기가 지금 치앙마이 버블티 넘버원. 제일 맛있어. 근데 최근에 좀 먹기가 불편해요. 왜냐하면 요즘 한일 관계가 있으니까 괜히, 괜히 그래. 일본어, 일본 체인점 뭐 그런 느낌인데 <clears throat> 일본어가 있으니까 어, 좀 불, 그래요. 그 어차피 거기서 돈 벌어도 뭐 태국인들이 버는 거긴 하지만 아, 마음이 편치가 않아서. 아, 아무튼 한일 관계가 면밀히 따져보면 우리나라가 불리한 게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 우리나라가 요번에 진짜 큰 경제 대전을 치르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어떻게 이거 문제를, 난제를 풀어갈지, 어, 민, 문재인 정부의 큰 숙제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여기서 크게 실패하면, 어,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직-, 직면하게, 직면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이게 넘어지기가 쉬워요. 실제로 여기서 넘어진 분도 있어요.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슬립당해서 저 흙길을 조심해야 돼요. 음. 자, 음, 비가 살짝 와서 그런지 나무 냄새가 나서 음, 오토바이 몰기가 좋네요. 아우, 시골 냄새. 이제 문제는 바닥에 흙들이 좀 많아서 슬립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따라라. 근데 슬립 코너링 돌 때만 좀 속도를 줄이면 뭐 비가 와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무리하게 이제 속도를 높인 상태에서 코너링을 돌다가 어, 사고가 나니까. 음. 아우, 아무튼 저는 오토바이를 안전하게 타서 길게 오래오래 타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저는 저기 다치면 그냥 안 탈 거예요, 오토바이. 네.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만일 안 타게 되면 꽤 슬플 것 같아. 음. 인생의 반려자 하나가 또 사라지는 느낌? 음. 따라라. 아이고, 저 개들은 저기서 맨날 이렇게 자고 있더라고요. 음. 나름의 일광욕이겠죠? 개 보면 빤히 봐. 아, 보는 게 아니구나. 아예 관심 없네, 나한테. <laughs> 어, 가끔씩 치앙마이 개가 막 문다 어쩐다 뭐 말이 많은데 사실은 무는 경우나 뭐 으르렁 거리지도 않아요. 막 낮엔 자. 막 밤에만 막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 것 같고 낮에는 그냥 잠만 자고. 그리고 되게 깔끔하고 착해요. 그리고 여기 치앙마이 고양이들도 어, 되게 이뻐요. 관리를 잘, 누가 관리를 해주는 것 같지 않은데 깔끔하니 어, 고양이도 되게, 고양이들만 이렇게 보러 다녀도 치앙마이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개들은 뭐 좀 여러 가지 정체성이 불명한, 불분명한 좀 똥개들이 많은데, 여기 치앙마이 고양이들은 굉장히 좀 독특하고 귀엽게 생긴 개들이 많더라고요. 아, 고양이 얘기가 나오니까 약간 페르시안계 고양이가 있는 카페가 있어요. 님만해민에. 뭐 고양이 때문에 가는 건 아니고 거기 커피도 맛있고 생각보다 맛있어요. 아마 님만해민 돌-, 돌아다니는 다닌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피규어가 아, 좋은 게 많아요. 네.
피규어를 사장이 이렇게 사가지고 막 모아놓는데 비싼 피규어들 많이 있어요. 지금 뭐 인테리어 공사 중에서 피규어가 많이 없는데, 아, 거기 커피 좀 테이크아웃해서 일이나 했다가 잠이나 잘까 <laughs> 싶어요. 음, 음, 그래, 그래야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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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자전거로 그냥 여기 힘들게 올라오시는데. 음, 여기는 뭐 자전거 타기도 꽤 괜찮은 것 같아. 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차들이 많이 없어서. 음, 이렇게 갔다가 최근에 뚫은 길인데 요쪽 여기 샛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샛길로 들어가면 또 조금 더 아기자기한 숲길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재밌는 길들이 많아요. 아우, 아우, 비가 와서 그런지 풀냄새들이 아주 좋네요. 오씨, 여기가 맞았나? 아, 늘 헷갈려. 일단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의 매력 중에 하나예요. 이 도심과 유적, 유적이죠. 올드타운이 사실 유적이에요. 그리고 그 자연이 이렇게 어울려진 데가 흔치가 않은 것 같아. 예. 거기다가 막 전 세계 사람들 다 와 있고. 그러니까 뭐 아주 아쉬운 건 이제 물이 없다. 바다가 없는 게 좀 아쉬웠는데, 사실 바다가 있는 데는 또, 또 좀 한계가 있어서. 아, 그리고 여기 치앙마이가 태국에서는 그 산지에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시원해요. 태국인들 막 너무 더울 때는 휴양으로 치앙마이로 올 정도니까, 어, 산 위에 있어서 되게 시-, 좀 시원한 편이에요. 네. 크게 더위는 못 느꼈어요. 그리고 후덥지근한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아, 아, 물론 뭐 적도 부근에 막 이, 뭐 날씨 뭐 이십팔 도만 유지하는 지역, 다른 나라 지역도 있겠지만 뭐 그 정도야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도 좋죠. 늘 지나가면서 여기 대나무 이 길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카페 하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카페는 아닌 것 같고, 아, 저기 뭐, 저기가 어딜까? 저기 카페 차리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 대나무가 은근히 많아요. 어. 여기도 카페가 하나 있어. 트레일비 모라고. 음, 아, 근데 어느, 어느 순간 카페 이렇게 오래 안 앉아 있더라고요. 요즘 뭐 디지털 노마드 카페, 카페 앉아가지고 막 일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는, 아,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냥 좋은 지-, 의자에, 어? 듀얼 모니터 딱 해가지고 옆에 틀어, 예능 프로 틀어놓고 일하고, 어, 집에서요? 그게 그냥 낙인 것 같아. 아유, 그냥 카페 가서 그냥, 아유, 허리만 아프고. 그리고 노트북 오래 일하면 거북목 돼요. 예. 그래서 젊었을 때나, 어? 디지털 노마드 하는 거지. <laughs> 아, 그러면서 나도 사실 뭐 디지털 노마드네요. <laughs> 언제 한번 디지털 노마드 관련해서 한번 얘기 좀 한번 썰을 풀어봐야겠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어, 반캉 가는 걸로. 아유, 이 개들 봐라. <laughs> 아유, 내 꿈 중에 하나가 개 마당 있는 집에서 집 하나 사가지고 개 한 마리 키우고 그게 낙인 것 같아. <laughs> 물론 아리따운 여성도 함께 살면 좋겠죠. 음. 따라라라라. 아이고. 음. 원래 여기 점심때 좀 막히거든요, 차들이. 근데 오늘 좀 대-, 밥을 늦게 먹어서 그런지 굉장히 한가하네요, 이 길 골목이가. 음. 여기가, 여기 카페도 좀 유명하고 카페촌이죠. 그 다음이 반캉왓인가? 여기 뭐 아드락 피자 여기 유명하죠. 굉장히 맛있어요. 아, 아드락 피자는 맛있어. 아드락 피자 사 번 꼭 드세요. 사 번. 페스토 리코 피자인가? 예. 어우, 치즈가 굉장히 맛있더라고.
다음 주제는 그냥, 다음 주제는 내가 진짜 자주 먹는데 그런 것 좀 얘기 좀 해야겠다. 네. 아, 치앙마이가 그리고 좀 도로가 깨끗해요. 이게 청소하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바닥에. 근데 도로나 집들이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아, 그러나 아, 깨끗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게 이 바퀴벌레랑 쥐들은 또 되게 많아. 왜 이렇게, 와, 아까도 어제도 지나가다 쥐 한 마리 봤는데, 와, 세상 겁나 커. 와, 진짜 너무 커가지고 쥐가 고양이만 해가지고 너무 놀랐는데 바퀴벌레도 꽤 커요. 네. 근데 예전에, 예전에는 자주 봤는데 요즘은 안 보이네요. 근데 안 보이는 이유가 내가 이제 그냥 이렇게 필터링 하는 것 같아. 예. 있어도 그냥 모른 척하고 <laughs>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요. 예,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임만해민 쪽에서 제가 살잖아요. 그럼 거기 비행기 소리가, 공항 소리가 심하거든요. 막 가끔씩 여행 온 지인들은 막 시-, 너무 시끄럽다고 이런 데서 어떻게 사냐는데 저는 어느 순간 안 들려요. 비행기 그 공항 소리가. 이게 왜 안 들리나 싶으면 그것도 필터링 하는 것 같아. 그냥 응답. 그래서 어, 의식 안 하면은 그냥 그날 비가, 비행기가 지나갔었나? 막 그런 정도거든요. 네. 이게 사람이 이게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지워버리나 봐요, 머릿속에서. 음. 좋은 거죠. 이렇게 망각을 사람들이 기억을 다 하는 건 안 좋잖아요. 그냥 망각하고 잊고 사는 게 어찌 보면 좋죠. 아, 맛있. 여기가 나카마 카페. 지금 버블티 지금 저거 맛있다고 난리 났어요, 사실. 아, 일본 음식 최근에 좀 맛있는 것들 많이 생겼는데, 아, 그 아베 정부 때문에 아주 그냥 망할 놈들. 음. 어, 배가 불러서 노곤하네요.
아이고, 조금 앞질러 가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아, 여기 우몽파크라고, 여기 뭐 교통은 좀 안 좋은 편이지만 오토바이 있거나 그냥 집에서 일하실 분들은 요 우몽파크 숙소 괜찮아요. 어, 일 층에서 어, 일할 수 있는 카페도 있고. 아, 근데 아, 저 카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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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밧을 내야 되는구나. 이 사용료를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 내가, 내가 알기로는 좀 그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멍청한 생각을 했는지. 카페가 되게 괜찮거든요. 일 층 안에 카페가 있는데 우몽파크. 근데 밑에 처음에는 돈을 안 받았어요. 근데 백 밧씩 내래요, 이용료를. 커피를 안 마셔도. 그게 말이 돼요? 그건 아니지. 아, 이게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제가 여기 우몽파크 사는 사람한테 들은 얘기라서. 음. <laughs> 일본 애들 같은데, 딱 표정 보면 일본 애들 같은데 귀엽네요. <laughs> 어우, 똥 냄새가 갑자기 나네. 그래서 뭔 냄새야? 이게 빌라데 로사라고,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카페인지 숙소인지 리조트인지. 음...
โอ้ยนอนหลับสบายเลยเหรอลูกหืม